모르겠땅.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나 근데 계속 이 자리냐?
지금 있는 광물로는
여기는 상병 패러데이. 사령관님, 지금 상황이 매우 안 좋습니다. 아몬이 도시 곳곳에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일단 멀티는 첫 번째 웨이브 깬 다음에 그냥 먹도록 하겠습니다.
파편이 활성화되면 도시 전체가 폐허가 되고 어마어마한 민간인 사상자가 발생할 것입니다.
멀티 빨리 갈라 그러려면 그냥 폭망할 것 같아.
저 파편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불곰 체력이 300이고 마린 체력은 140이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팔로워 감사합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불곰 체력, 그러면은 마린 뽑는 것보다 불곰 뽑는 게 훨씬 생존력에 도움되지 않나?
계속하세요.
어차피 마린 뽑아봤자 뒤질 거 아니야, 상대방 영웅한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왜 노바는 벙커가 없을까? 아쉬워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일단 안배까지 지어놓고 일꾼 쭉쭉쭉쭉 뽑으면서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안 좋은 일. 계속하세요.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요.
돈을 캐자. 기술실 빠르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마린을 뽑지 말고 그냥 불곰을 뽑읍시다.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관문들을 몸댈라 그러나 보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니야, 차라리 체력 재생률을 늘려. 그리고 억제탄. 아, 영웅인에서는 효과 감소해. 그래도 필요해. 그리고 불곰을 하나 뽑는다.
준비 완료.
잘 싸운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레이너. 오, 개쎄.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요.
와, 첫 번째 웨이브 그냥 과충전 하나로 그냥 정리했어.
광물이 연구 완료.
개센데?
업그레이드를 이제
와, 보호막 과충전 왜 뒤를 졌다고요? 원래 저렇게 셌나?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막 이러면은 그냥 그거 올렸지. 테크 올렸지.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요.
에이, 깜짝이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니, 아마 마스터레벨 만땅이라지만은 저걸 저걸 식에 잡아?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인정사정 볼 것 없다.
후방 지원
아, 이거 아주 재미있게.
정말 대단한 치료장치군요. 잘 들립니다. 프로답게.
아, 랩발을 잘 받나요?
언제든 좋습니다.
잘 받아도 그렇지 좀 정도를 초월한 것 같은데? 일단 저걸 했으니까 bionic 위주로 가봐야겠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저 부드러운 남자는.
1렙당 7%예요?
업그레이드 완료.
빠르게 starport까지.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요.
갑니다.
사령관님의 착륙 지점 바깥쪽에서 공허의 파편 하나가 포착됐습니다. 그걸 제거하는 게 첫 번째 목표입니다.
가스도 지어주고.
행운을 빕니다.
내가 책임지고 파괴해주마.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죽순이가 말을 합니다. 죽죽순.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가고 있습니다.
대학하가 오나 보네.
상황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저격을 찍고 그냥 그걸로 하자. 사면발로 그냥 죽이자. 일단 해병 하나 쓰고 주전 두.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부하들아, 나에게 힘을 다오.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가고 있습니다. 방어 드론 활성화.
오, 알라라크 개센데?
업그레이드 완료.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일단 쭉쭉쭉 보면서 멀티 추적하고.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원래 알라라카 저렇게까지 셌나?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거는 왜 하냐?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제 겨우 시작입니다. 좋습니다, 사령관님. 작전을 계속하시죠. 스캐너에 공허의 파편 다수가 포착됐습니다. 우리의 임무는 저것들을 산산조각 내는 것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동 중. 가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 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는 노바.
자, 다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일단 간제비 좀 해볼까?
방금 뭐라고 하셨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 로봇
업그레이드를 이제
적병력 이동
준비 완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가스가 부족합니다.
실패란 없습니다.
여기는 노바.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내 구조물도 너보단 잘 싸운다.
와, 병력 그냥 쌍 녹이고 시작하네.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어를 시작해볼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핵미사일이 날아옵니다. 처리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이동 중. 반드시 해내죠. 프로답게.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건설로봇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잘 들립니다. 명령대로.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방어드론 활성화.
업그레이드 완료.
<laughs>
전투 준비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죠? 확인했습니다.
팔다리를 우습게 보지 마라.
방금 뭐라고 하셨죠?
핵탄두 장전 완료.
지금의 방으로 이 세계에 방문하노라.
업그레이드 완료. 방어 드론을 가동합니다.
아주 그냥 미쳐버리겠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괜찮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지금 있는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 밤까마귀 준 건 진짜 크네. 왜 못 피했지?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먼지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와, 마설에 90이면 진짜 알라라크 그냥 그걸 다 짜먹겠네.
팔다리를 우습게 보지 마라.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은폐는 약한 자들을 위한 것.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이 겁쟁이들을 당장 없애버려라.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키메라 해적들이 이 혼란을 틈타 소중한 자원을 훔쳐가려고 합니다. 가능하다면 저 반역자들을 격추해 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무엇을 명령대로.
알겠습니다.
아, 미친 제라툴 새끼 보소.
방금 뭐라고 하셨죠? 잘 들립니다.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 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라툴 스펙 봐, 미쳤어.
명령 대기 중. 확인.
방어를 시작해볼까?
시스템 가동 시작합니다.
<laughs>
즉시.
병력 다 죽어.
출동 가능합니다. 명령 무엇을 원하십니까?
병력 관리가 쥐뿔도 안 된다 진짜. 어떡하냐.
시스템 이상 무호. 전장 상황 명령 대기 무엇을 원하십니까? 출동 가능합니다.
공허의 파편들을 서둘러 처리해야 합니다.
알라라카다 욕하고 있겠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공허의 파편이 제거됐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또 한 번 임무 완료.
공허의 파편들이 새로 소환되는 게 감지됩니다. 저것들을 모조리 부숴버려야 합니다.
여기는 노바. 잘 들립니다. 이동 중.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아, 어떻게든 천천히
방어드론
시스템 이상
잡 그냥
가동.
전장 상황 무엇을 원하십니까?
뚫고나 있자.
다시 말씀해 주시죠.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난 침략자에겐 관대하지 않지.
온다.
적들은 그게 무슨 뜻인지 알게 될 것이다.
적 누구야? 누가 오는 건데?
뭐라고 하셨죠? 명령대로.
맞고 오는 게 낫지 않나?
확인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내 구조물도 너보단 잘 싸워.
에너지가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알타형 상대를 위해서 내가 분신 꺼냈어. 내 분신이랑 싸워 새끼야.
방어드론 동맹 활성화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분신 어디 갔냐 근데.
죽음의 함대에 힘을 모아라.
방어를 시작해봅니다. 가고 있습니다.
예. 예. 어떻게든 밤까마귀는 살리자. 밤까마귀라도 어떻게든 살리자.
너희의 힘을 내게 바쳐라.
병력 관리 진짜 1도 안 되네.
명령 대기 중. 무엇을
원래 초반 어떻게 막으면은 원래 압도적인 병력으로 밀어버려야 되는 거 아닌가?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 몰라, 그냥 한다.
현대과학의 경이로움이라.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확인했습니다. 프로답게.
방어드론을 쓸 때가 왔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일단 밤까마귀 살았으면 됐어. 밤까마귀가 본 미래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밤까마귀다.
핵미사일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보너스 목표가 곧 만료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은
공세 상황 좀 보고 들어갈게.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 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지됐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처리해야 할 공허의 파편이 하나 줄었습니다.
제대로 된 싸움 언제 시작하는 거지?
방금 뭐라고 하셨죠? 이동 중.
가서 막아주고 와야겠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그리핀 수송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방어 드론을 가동한 동맹 우리 병력이
프로다.
너도 핵 좀 쳐맞아봐라 새끼야.
적과 교전 중입니다.
데미지 안 들어가. 노바는 그래 죽었어. 밤까마귀도 죽었어.
핵 공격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저 더러운 해적놈들이 또 우리 자원을 탐내고 있습니다. 저들에게 쓴맛을 보여줘야 합니다, 사령관님. 망할 해적놈들. 다 도시를 구하느라 바쁘지만 않았어도 놈들은 고작 죗값이라도 했을
근데 뭐 맞고 죽는 건지를 일단 모르겠다. 뭐 맞고 죽는지를 알아야지 뭐 대응을 하지.
긴장 풀자고 친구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해방선 택게 타리 타야겠다.
업그레이드 완료.
뭔 일 있어요?
아니 MP 있는 눈이 녹이는 거 보니까 그거 같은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모르겠네 저도.
저 파편들이 활성화되기 전에 파괴해야 합니다. 움직이십시오.
죽음의 함대가 도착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아, 밤까마귀 너무 관리 안 된다. 진짜 돌겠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해방선 업그레이드 2개 찍자.
적대적 병력이 접근한다. 부숴버려라.
부르셨나요?
계속 파편을 소환하지요. 우린 계속 파괴할 테니.
당연한 거 아니야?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이제 한 무리의 파편만 남았습니다.
이번 공세만 막으면 어떻게든 깰 수는 있을 것 같다.
저것들을 먼지로 만들어버리고 이 싸움을 끝내시죠.
베스핀 가스가 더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내 구조물도 너보단 잘 싸워.
대응 사격을 실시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저격 맞는 거 맞네?
방금 뭐라고 하셨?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나의 힘은 흉내와 맞먹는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좋아.
이동 중.
이번에 타격 별로 안 입었다. 해방사랑이 더 깨거나 거덕거덕.
상황은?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여기는 노바.
앞으로 3분의 1로 끝낸다.
가고 있습니다.
3분의 1로. 내 기술실 계속 날라가네. 그지 같은 거.
상황은? 방금 뭐라고 하셨죠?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어렵지 않죠.
부속 건물 완성.
방어드론
부속 건물 완성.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좀 죽어. 힐을 책임져야 될 밤까마귀가 한 개밖에 없으니 병력 관리도 안 되고.
업그레이드 완료.
힐이 있던지 말던지 그냥 스킬한테 맞으면 뒤지니까 뭐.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듣고 있습니다.
방어드론 활성화.
몸빵 더럽게 세네. 그냥 한번 써야겠다.
보호수 확보가 완료됩니다.
그딴 거 안 깨.
이동 중. 지원 요청.
아씨, 해방사랑 터졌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무시한다.
시간이 촉박합니다. 저 파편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이번 공사 못 막는다. 가서 그냥 병력 있는 그냥 안 가는 게 나아.
동맹 공격받고 있습니다.
훌륭합니다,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이 먼지가 돼버렸습니다.
식은 죽 먹기지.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하하, 죽음의 함대의 힘을 보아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는 랠리전이요, 임모.
그럼 다시 전장으로.
핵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아, 뭐 해주는 거야, 자꾸!
동맹 기지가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나.
아, 힐이, 근데 힐량이 진짜 안 돼. 힐량이 안 나오긴 하네.
하, 정말 대단한 치료 장치군요.
핵 공격이 감지됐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엘리전이다 이거는.
용납할 수
있습니다.
저 겁쟁이들이 그냥 도망가게 두십시오, 사령관님. 다음번엔 꼭 잡을 겁니다. 이런 공허의 파편 몇 개로 감히 우리 자치령을 넘보다니요.
필연적인 결과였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해방선. 아니야, 땅 까지 말고 그냥 공허 발판이나 까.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나의 힘은 때와 맞먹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1000. 한 개 남았다.
제가 원한 게 바로 이런 겁니다.
다 깼어, 다 깼다.
공허의 파편이 제거됐.
<laughs> 부치 다 깨졌어.
이 정도쯤이야.
<laughs>
저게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이었습니다. 도시는 이제 안전합니다. 잘 들어라, 아몬. 자치령은 그렇게 쉽게 쓰러지지 않는다.
이거는 알라라크가 빡캐리 했다, 빡캐리.